안녕하세요. 포드링컨 선의자동차 분당전시장 이영주입니다. 오늘은 지금 제가 출고 작업 영상이 아닌 지금 저희 브랜드, 특히 이 노틸러스 이 차량의 지금 재고 상황을 말씀드리고자 제가 영상을 좀 켰어요. 당직 근무 중인데 어, 혼자 있기도 하고 해서 뭐 정보를 공유하고자 지금 영상을 촬영하려고 이제 켰는데, 내용은 되게 간단합니다. 제가 얼마 전 영상에서 어, 요런 말씀을 한번 드린 적이 있어요. 아마 보신 분이 계신지는 모르겠는데, 재고가 한번 빠지기 시작하면은 갑자기 후두두둑 빠진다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지금 여기 있는 게 제 출고차입니다. 제가 화요일날 지금 인도를 할 차량이고요. 이 차량이 이제 그레이 색상, 외장은 lustrous gray, 내장은 블랙인데, 어, 요게 제가 마지막 재고를 배정을 받았는데 요것도 지금 재고가 끝났습니다. 이 색상 말입니다. 그래서 요 칼라 같은 경우는 지금 내장이 블랙하고 베이지 둘 다 끝난 상태고요. 아직 보시다시피 지금 틴팅이랑 요런 건 작업은 아무것도 안 했습니다. 지금 작업한 거는 아마 여기 보이지는 않을 텐데, 여기 지금 헤드램프 요렇게 해서 양쪽 피피에프 보호필름 작업하고, 여기 사이드미러, 아, 이 티가 안 나네요. 네, 사이드미러도 지금 이렇게 그 피피에프 작업을 했고요. 지금 저희 전시장이 보면은 요거는 브롱코 전시차고요. 자, 노틸러스 그레이 반대쪽으로 돌려보겠습니다. 블랙입니다. 블랙도 지금 재고가 끝났습니다. 요것도 저희 다른 직원이 지금 판매를 완료를 해서 월요일날 작업을 들어가는 걸로 알고 있는데, 그래서 지금 블랙 색상도 이제 재고가 끝났고요. 저기 뒤쪽에 제원판이 세워져 있기는 한데 지금 요 차량도 제 출고 차랑 똑같은 그레이 색상, 마찬가지로 지금 재고가 다 소진이 됐습니다. 노틸러스 지금 저희가 가격 할인 부분이 제가 지난번에 다른 영상에서 몇 번 말씀을 드렸던 것 같은데 다달이 계속 줄어들고 있어요. 이 차량 또한 지금 남은 재고에 한해서 할인이 줄어들 예정이고요. 그렇다고 해서 이 노틸러스 차량이 재고가 아예 없는 건 아닙니다. 조금 어둡기는 한데 제가 바깥에서 실사진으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잠시 바깥에 나왔습니다. 지금 저희가 이제 출고차 때문에 전시차도 이렇게 바깥에서 보관을 하고 있어요. 전시차야 다시 저희가 깨끗하게 닦으면 되지만 고객님들 출고차가 우선이다 보니까 그래서 전시차들이 좀 바깥으로 쫓겨나 있는 상태입니다.
머스탱이죠. 근데 요 칼라가 어, 노틸러스에 있는 재고, 남은 재고죠. 남은 재고에 있는 칼라가 있습니다. 색상이 어두워서 완벽하게 표현이 되지는 않지만 어, 노틸러스의 재고로는 이제 다이아몬드 레드라는 칼라가 남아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 왼쪽 보면은 아마 이 색상을 아시는 분들은 아실 거예요. Whisper Blue라는 칼라입니다. 내장은 이제 블랙하고 베이지 두 가지가 나오는데, 노틸러스 같은 경우는 지금 현재 요 외장 두 가지 색상에는 내장이 둘 다 재고가 있어요. 다만 매우 적습니다. 제 생각에는 추석 연휴 안에는 아마 재고가 다 소진이 될 거로 보이고요. 그때까지 안 갈 수도 있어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다이아몬드 레드, Whisper Blue. 네, 요렇게 두 가지 색상만 외장 칼라를 말씀드리는 거고요. 내장은 현재로서는 블랙하고 베이지 둘 다 재고가 있는 상태입니다. 네, 이제 다시 안으로 들어왔는데요. 정말로 저희가 지금 모든 차량이 입항이 안 되죠. 입항 목록 배가 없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 내년 이제 이십육 년식부터 가격의 인상의 여지는 이미 다 뭐 저뿐만이 아니라 다른 분들도 말씀을 하셔서 알고 계실 거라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좀 개인적으로는 되게 좀 힘든 시간이기도 하고요. 왜냐면은 고객님께서 전시장 방문을 하시거나 또는 영상을 보시고 연락을 주셨을 때 원하시는 재고가, 다시 말씀드리면 원하시는 재고의 색상이 이게 없는 경우에는 되게 죄송스럽습니다. 고객님들께서도 선택지가 조금 더 다양하면 좋기는 한데 지금 그런 상황이 아닙니다. 노틸러스 같은 경우 제가 아까 Whisper Blue, 다이아몬드 레드 있다고 했지만 요것도 아마 금세, 어, 판매가 될 것으로 예상이 돼요. 왜냐면은 가격 인상 때문에 색상을 조금 양보하시더라도 가격이 인상되기 전 차를 구매를 하시려고 아마 하시는 게 제가 여태까지 대략 한 십여 년 정도 하면서 봐왔던, 어, 추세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아직도 늦지 않았습니다. 많지는 않지만 노틸러스 같은 경우, 어, 약간의 재고가 있습니다. 뭐 저는 연휴 때 어디 여행도 안 가고 하니까 혹시 그 전이라도 궁금하신 거나 필요한 부분이 있다라고 하시면은, 어, 우측 상단에 있는 제 연락처로 편하게 연락을 주시면은 제가 그날 그날 재고 상황에 따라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저희 같은 경우는 이제 전산이 전국 전산을 실시간으로 볼 수 있다 보니까 뭐 일 분 차이로도 계약이 앞서서 될 수도 있고 또는 안 될 수도 있어요. 하지만 연락을 주신다고 하면은 제가 언제나 최선을 다해서 안내를 드리고 만족하실 수 있는 대답을 얻으실 수 있도록 최대한 노력하겠습니다. 오늘도 부족한, 부족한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번 영상은 요 차량 제가 작업 후에 내역에 대해서 또 간단히 기록을 남기는 영상을 업로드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